게 맞아?
오빠 밖에 눈치를 왜 봐?
나 순간 여기 너 나갈 수 있나 봤어. 6층인지도 모르고.
오빠.
아 종혁이 오빠 어떡해. 아니.
걱정돼서 달려왔어.
그니까 이거 오늘 우리가 무조건 케어를 해줘야 돼 이거는.
아,
아니 우리 없으면 안 되는 상황이야
어,
나 근데
이거는.
어, 어, 이거는.
난 진짜 다쳤다는 얘기 듣고 울었어.
어.
근데 진짜 어.
근데 나는 오빠한테 내가 병간하러 우리가 온다고 했거든. 근데 오빠가 진짜 오지 말라 그랬어.
어.
진짜 오늘 한번 동생들로서 이렇게 진짜 해보자고.
응, 응, 응.
그니까.
솔직히.
어떡해.
뭐야?
와, 나 진짜 속상해.
오빠 다쳤다며.
뭐야?
어, 어, 오빠, 오빠, 오빠 천천히 들어.
오빠, 오빠, 오빠.
이거 안 돼 이렇게 들어.
아니 여기가 시야 왜 있냐고 여기.
야, 오빠, 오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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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빨리 웃어, 웃어 들어. 야 뒤에 업어. 그냥 차라리 업어.
다리, 아, 어.
다리 들어줄까?
아,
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아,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징검다리. 야, 오빠 여기 여기 와봐.
아니 아니 아니야.
오빠 여기다 아, 다리를 못 들잖아.
아, 밟겠어. 아니, 어머나.
다리를 못 들잖아.
가자 가자 가 가.
불 뭐야? 불 뭐야?
아 빨리 나오라고.
들어가라고. 진짜 빨리 들어와.
아 빨리 나오라고 빨리 빨리 나오라고.
아, 진짜 빨리 들어와. 아, 빨리 들어와.
아, 들어와봐.
그러니까 빨리 나오라고.
진짜 안 돼. 어떻게?
어, 어, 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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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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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오빠 원래 지금 여기 야, 야, 이거 이거 오빠 어떻게 해야 돼?
빨리 가. 저 저 저 가 가 빨리 뭐해?
아유.
에마들 인사해.
어.
아니.
에마들한테 정중하게.
V 라이브야?
네.
우리가 필요해.
라이브야?
라이브 아니야. 하루지만 오빠 케어해 드리려고. 우리 백마가 왔습니다.
아
야, 우!
야, 우선 오빠 편한 옷으로 갈아입으셔야 될 것 같아.
어,
아니 아니야 나 나 나 나 입원해야 돼 지금.
어디 왜 엄마?
뭐 하는 거야?
깔깔이 입어도 되나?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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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집에서 옷 안 입고 있어.
진짜 아니면 어, 어 좋다. 야,
어 벗어. 야 옮겨드려.
아니야 아니야
어, 어디, 어디.
옮겨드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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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지 마.
야, 야, 야. 근데 오빠, 야, 왜 이렇게 빨라?
어 나 환자복 어디 갔지? 환자복
야 찾아 찾아 찾아.
환자복이야?
야 이거다. 야 여기 있다 환자복.
어, 환자, 아, 아, 어, 아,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요. 어 있다 있다.
나 이거다.
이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아 꺼져 이거 진짜 입는 옷이야.
아, 이거 맞아?
이거 찍을 찍을 때는 따로 눈 입는다고.
이거, 와,
와 이거 이거 입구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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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와, 알았어, 알았어. 지금 약간 바지 벗은 것 같아요. 상의 탈의하신 것 같아요. 박수! 와, 오빠 너무 진짜, 어, 나 너무 마음. 어, 야, 오빠 카드. 야, 저기, 저기. 야,
오빠 카드. 야 오빠
아,
야, 저기, 저기, 저기.
카드. 카드.
국민카드로 긁을게.
아 몰라.
안돼 안돼.
아, 국민카드 미안해. 우리, 아, 왜냐, 오기 전에 밥을 못 먹었어.
야.
됐어 다 가려면서.
아, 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빠 왜 그래?
아니 진짜 이렇게 있어.
오빠,
진짜 이렇게
아니,
아, 오빠 진짜.
있다고?
여름이 다 되었는데.
치워 치워 아.
오빠 지금.
야 벗겨. 야 목이 너무 늘어난.
야, 야.
아, 아, 잠깐만요.
야 겨드랑. 야 아.
아, 잠깐만. 이, 이 정갈 뭐예요?
오빠.
솔직히 왜 왔어? 뭐 가지러 왔지?
오빠 근데 오빠 근데 여기 젖꼭지 나오겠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좀 옷 좀 이렇게 좀 해줘.
아, 잠깐 내가
다 셉치려고 하는 거지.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왜 애기 기저귀가 있는데?
아 이거 소품이야 소품.
뭐야?
소품이었어?
어 소품이야.
나 이거 가져가도 돼?
뭐가 너 기저귀 차?
아니.
소품이 아니라 오빠 질질.
야, 근데 진짜 걱정하지 마.
오빠.
우리 부끄러워하지 마. 왜냐면 오빠가 다리 진짜 이
아, 아니 해줘?
사이즈 적어. 이거 나 이거 못해.
아니 오빠 그거 이거
옷 가져갈 사람 가위바위보.
나, 나, 나. 가위바위보. 야, 오빠 케어.
야야 이거 가이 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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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진짜 잘한다.
야, 또 나, 또 나. 오빠 그거 우리 줘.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야. 이거.
야, 나.
가위보 야 오빠 거 팀이
안돼 안돼 안돼.
야, 뒤에 러닝머신.
마지막이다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다쳐가지고 앉아만 있으면 살이 뒤룩뒤룩 찐단 말이야. 오빠 몸을 생각해가지고 샐러드를 시켰어, 그치?
어 클린하게
나 안 그래도 요즘 살 빠져가지고 그만 빠져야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오빠.
와 오빠
야 근데 이게 나를 위한 게 맞아 지금?
아, 무조건이지.
무조건이야 무조건이야
배고파서 온 거야 그냥?
어, 오빠.
와 야 근데 야
저거 안 찍고 있지 지금?
네, 우리가 있으니까 너무 좋지.
맞아 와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야야 오빠 야
음.
아니야, 오빠.
불편하니까 야 이거 비워줘
어, 넣어서 비벼도 돼, 오빠.
그걸 왜 주워? 그냥 놀러 온 거지 솔직히.
근데 오빠 걱정해서 온 거지. 우리 솔직히 너 울었잖아 그때 맞지?
음.
와 미쳤다.
나 술 먹고 오빠 아프다 그래서.
우리 우리 진짜 속상했잖아.
어.
왜냐면은 진짜 우리
집 비밀번호 아는 사람이 나지. 무조건 내가 와야지.
음, 음 너무 맛있다.
나 임진주지. 오빠 침대 개편해.
뭔 소리야?
어, 어, 야.
동화 읽어주자. EBS.
유튜브 있어 유튜브 유튜브 보는 거야.
음. 음.
바로 기절시.
아니 나 항생제 먹고 자야 돼 진짜 이거. 무슨 샐러드 시켰는데 5만 원이 나오지?
와 근데
뭐야?
족발 대짜가 낫지 않아?
와 근데
내가 병원에 있다가 혼자 밥 먹었었거든.
음.
혼자 밥 먹어.
음, 음, 아니 안 썼어.
아니
먹어.
야 아니야 이거 아.
아니 아니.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해줘야 돼. 이렇게.
음.
근데 우리 때문에 오빠 자리 좁아서 지금 다리를 아빠 다리를.
야 오빠 아,
오빠 펴야 되는 거 아니야?
가야지, 가야지,
발
펴, 펴야 돼,
가야지.
발 펴야지 어떡해.
펴, 빨리 펴, 빨리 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오빠 발 펴, 펴.
야 오면은 온다고 이제 미리 말을 해줘.
에이, 오빠랑 우리는 남매인데 무슨
그치.
너 근데 비번 모르잖아.
알아.
비번 열쇠 자리로 바꿨는데.
주민등록번호네.
내가 병원에 입었을 때 옆에 할아버지 두 분이랑 아저씨 한 분 계셨거든.
응, 응.
그분들이랑 같이 먹는 것 같아.
음.
느낌 비슷해. 먹고 가끔씩.
세 명이서 교대로 시간을 나눴어.
아니 뭐냐 이거?
오빠 기름. 얘는 진짜 대가리가 너무 커.
오일.
진짜 대박.
야 이거 무슨 냄새야 근데?
왜 그러냐고.
어, 주상 뭐야?
여기가 막 말이 안 돼.
ASMR 이런 거 어때?
ASMR 하기엔 너가 입냄새가 너무 나.
입냄새도 나냐 너?
오빠 필요한 거 다 진짜로 다 해주자 우리.
우리 가는 거 빼고.
응. 우리 닥치고 있는 거 빼고.
그건 안 돼. 어.
어.
응.
야 장윤석 집에 뭘 놓고 와가지고 거기 뛰어갔다 올 수 있냐? 넌
나 대가리 더 커져.
어, 어떻게 오빠.
왜 이렇게 된 거지? 뭐냐 이거. 아니 테이블 닦아달라고.
아 오빠 이거 솔직히 나중에 이거는 편집 편집.
야 클렌징 젤 여기 있다. 어 클렌징 거기 있어. 오케이. 이 클렌징 오일 마사 클렌징 젤. 오케이.
어, 클렌징.
어, 이거 전집 사람 거야.
와, 오빠 이거.
어머.
우리 없었으면 오빠 이거 혼자 어떻게 하냐? 다리도 아픈데.
어머.
야 그거 이거 전집 거야 그거.
클렌징 오일. 야, 오빠 기분 좋은가 봐.
야 수치심 있다.
야, 가자.
가자 오빠 데려가.
가자, 오빠.
어딜 가? 야 이거 조회수 안 날 것 같은데?
오빠 여기에 앉으면 야 수, 수고.
아, 아, 아!
흥, 흥.
오빠, 이거 두피 마사.
물 좀 아끼게 쓰지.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야야.
눈 오일 들어가면은 맵다.
왜 그렇게 엉망이 됐지? 아, 눈이 너무 따가운데?
어,
저 조그만 눈에도 들어간다. 이렇게 발에 물에 떨어지는 게 이게 이게 케어가 맞는 거야?
야, 너 손 씻고 하는 거야?
어, 니마이 씻었어.
옳지.
나 나오세요.
머리 감아니까 일로 와.
아, 머리 저기서 감게 그냥. 나만의 방법 한번 봐봐.
야! 오빠 인간극장 찍는 거 같지, 맞지?
오빠.
아이고 귀여워 정말.
오빠 이거 이- 그러니까 이렇게 차가운 게 맞아?
오빠 밖에 눈치를 왜 봐?
아, 나 순간 여기 너 나갈 수 있나 봤어. <laughs> 6층인지도 모르고.
오빠.
아이고 우리 동혁이.
오빠 오빠.
힘들어. 아 진짜 오빠 왜 이러?
방금 이 부분 모자이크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음식으로. 오빠 미안.
와.
근데 진짜 너무 예뻐졌다.
진짜 시원하다.
와.
이 컨텐츠는 좋았습니다.
와 진짜로.
와. 어, 우와, 우와, 우와.
아니야.
와. 오빠 바디 오일.
와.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아.
아 오빠 왜냐면 안마 해야 하잖아. 가만히 있어봐.
맞아.
뾰루지 내가 짤게 좀만 이거 야 얼굴까지 튈 수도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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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아, 진짜.
너.
종혁이와 윤석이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아 벌써 눈물 나오려고 그래. 너무.
그런데 잘 살고 있었어요. 가난했어요.
어.
그래서 제발 밥 한 그릇만 주십시오.
어떡해. 어, 줘라, 줘라.
아니 고왔어요.
아, 와.
그래서
와, 진- 와.
그래서 종혁이는.
선생님 저 마사지 3분 끊었어요.
와.
다. 이게 뭐가 나와?
오빠 잔말 말고 나와. 어, 어, 오빠 에어컨 좀 틀게.
뭐하냐? 왜 찍냐 앞에서 앞에서?
왜 오빠?
여기 일로 오세요, 존혁이.
아, 더워.
여기 뭐가 난다 막.
거의 케어는 거의 다 끝났고.
아니 여기 마사지 뭐가 난다니까?
이제 우리 이제 응원 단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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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혀 안 나. 안 나, 너네는.
어?
야, 근데 왜 그래?
또.
잘 써야 되는 게 우리 엄마가 구독자셔.
아, 이거 잘 안 나온다.
백마TV.
어, 너무 영광이에요.
어, 그 세상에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백마TV 시펄 썼어요.
와, 이쁘다. 와.
네.
나 이렇게 그릴까?
어. 어?
뭐 하는 거야 이거?
야, 근데 이거 종이 하트 진주면 쪽팔릴걸?
이런 얘기 잘 안 돼. 작가 같아.
아 작가 같다고?
오!
와, 역시.
이제 오빠 재우러 가자. 빨리.
이제 잘 시간이야.
야 이게 뭐 나오냐 분량이?
오빠.
우리 3회분 뽑아야 될 것 같아 지금. <laughs> 3회분이야 3회분.
네.
뭐 백색 소음이라고 있거든.
어.
자궁 자궁 소리.
어 해줘.
그게 뭐지?
아, 내가 잡는다.
자고에서 이랬다고?
좀 냄새는 날 수 있다.
청소기 소리.
뭐야?
내봐. 청소기? 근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코 고는 소리를 내면 돼.
오늘 하루가 어디서부터 잘못됐지? 너네 혹시나 다치거나 그러면은 나도 친구들 데리고 갈게. 황득근 씨랑 정재영 씨 괜찮니?
자랑.
약간 솔직히 지금 좀 서운해. 아 표정 야 애들 이거 봐. 오빠 지금 우리 간다니까 표정이 왜?
손주 보낼 때.
맞아. 뭐야 오빠 왜 그래 표정 우리 진짜 못 가겠잖아.
어떡해.
참기름 가져가 참기름. 뭐라도 가져가 이. 이. 아.
우리 진짜 갈게.
저쪽으로 가서 저 뛰어내리소.
아, 저 오빠 근데 진짜 왜 나올라 그러는 거야? 지금 너무 슬퍼.
아 근데 진짜 오빠 아픈데 싫으니까?
뭐 찍는 거야?
어, 세상에. 어머.
야 너무 슬퍼.
아,
야 뭐야? 너무 슬퍼 이거 봐봐. 야, 야, 너, 너 진짜 오빠.
뭐? 우리 앞에서? 아니야 내가 오빠 갈게.
이거 이거 진 찐이야. 오빠 여기까지 나온다고?
차 어디 있어?
나 내 차 저기.
분리수거하는데 어딨어?
분리수거 저기.
백마TV!